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어, 보내소서라는 찬양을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네. 어두움을 밝히며 물 밝히 차가운 마음 녹이는 운 마음 녹이는 진리의 빛 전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네. 어둠을 밝히며 차가운 마음 녹이는 진리의 빛 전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coughs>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택하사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네. 어둠을 밝히며 차가운 마음 녹이는 진리의 빛 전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성령으로 임하사 소망 없는 자의 생명의 그 말씀을 생명의 그 말- 전하게 하시네. 게 하시네. 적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는 저들에게 주의 사랑 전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임하사 소망 없는 자에게 생명의 말씀, 말씀을 전하게 하시네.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는 저들에게 주의 사랑 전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음. 아멘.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저희를 택하셔서 정말 복음과 소망과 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할 수 있는 저들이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반대로 누군가가 우리에게 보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줄 알고 정말로 그 사람과 함께 동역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배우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네, 어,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 한번 제가 어, 읽어보겠습니다. 음. 출애굽기 십팔 장, 어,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이튿날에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laughs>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길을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아멘. 자, <clears throat> 저도 그렇고 전에 그렇고 어, 보통 이 본문을 설교하시는 그런 어, 목사님들은 어, 이제 그, 어, 세워지는 사람들에게 어, 이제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혼자 일하지 말고 어떤 어, 같이 일하는 법을 배워라, 뭐 이런 설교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을 뽑아야 되는가. 그러면서 옛날에 성경에는 재덕이 겸전한 자라고 돼 있는데 그게 개역개정에서는 어, 이와 같이 바뀌었는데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 자, 그런 사람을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십일 절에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들하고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세상 속에서 능력 있는 자는 뭐 재력을 갖춘 사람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 능력 있는 자는 재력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리고 또한 진실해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 그래서 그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의 기준이 있어요. 이 출애굽기에는 이런 사람들을 쓰셨고요. 또 사도행전에는 어, 역시 똑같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어, 쓰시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 어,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그, 어, 덕망을 있는 자를 뭐 이제 사도행전의 일곱 집사로 세워라라고 하는 뭐 그런 어, 이야기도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되는가 이러면서 이제 보통 임직자 세미나 뭐 이런 거 하면서 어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아니면은 어 교회 지도자들을 교육할 때 뭔가 구역장, 속장 뭐 이런 사람들, 교사 이런 사람들을 교육할 때 뭐 이제 뭐 이런 사람을 뽑으라고 하고, 또 당신들이 바로 이런 사람이라는 그런 어떤 사명감을 이제 고취시키는데, 오늘은 제가 좀 어, 다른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살피게 됩니다. 어, 맨 마지막 그 한 절이 다가오더라고요. 맨 마지막 한 절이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어, 어떻게 보면은 모세는 그냥 처음에 자기 장인이랑 장인, 장인이 데리고 온 그런 어, 딸, 자기 부인과 그리고 자, 장인이 데리고 온 손주, 자기 두 아들, 그냥 가족 상봉으로서 어, 그 만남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사실은 이 십삼 절 이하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이드로의 방문이 이 모세에게 한 가지 큰, 어, 고민을 해결해 줬달까요? 그래서 혼자서 너무 힘들게 그 재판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먼저 십부장을 두어서, 어, 고민이 있으면 저 십부장한테 말해라. 십부장이 해결 못하면은 그 십부장 열 명을 관, 그 관할하, 아니, 다섯 명을 관할하는 오십부장에게, 그 오십부장 두 명을 관할하는 백부장에게, 백부장 열 명을 관할하는 천부장에게까지 그 문제를 보내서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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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이 안 되면은, 어, 그때서야 나한테 가져와라. 모세가 얼마나 편했겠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이 시스템 때문에 얼마나 자기 고민과 그런 재판들을, 어, 금방 쉽게 해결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 저도 이제 개척교회라서 보통 제가 다 이렇게 하는 구조인데, 아, 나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이런 식으로 뭔가 조직을, 어, 해야 됐구나. 십부장을 두어서, 그래서, 어, 그 한 사람이 이제 열 명씩 이렇게 맡아가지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기도 제목을 나누게 하고 기도를 하게 했는데, 그렇게 해도 이제 해결이 안 되면은 이제 오십부장에게, 어, 그 기도 제목을 넘겨서 오십부장과 함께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백부장에게 넘겨서 함께 기도하고, 그래도 안 되면은 천부장에게 넘겨서 함께 기도하고, 그래도 안 되면은 이제 저와 함께 같이 이렇게 기도를 한다면은, 어, 참으로, 어, 이거 좋은 조직이 되겠구나. 아, 하나님의 나라의 시스템은 뭐 요렇게 갖춰가는구나. 그리고 그 십부장으로 세워질 사람은 여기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 두려워하고 진실하고 불의한 이익을, 어, 미워하는 그런 사람으로 세워야겠구나. 뭐 그런 지혜를 배우기도 하는데요. 그냥 마지막에 저도 쭉 읽다가 이 맨 마지막에 탁 걸리는 거예요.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자기 땅으로 가니라. 그러니까 이 이드로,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와서 할 말하고 그냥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드로라는 장인을 보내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처음에는 그냥 뭐, 어, 오랜만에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 본문이 이쓴, 이 본문을 기록한 것을 생각해 볼 때, 아, 하나님께서 이 이드로라는 사람을 이 모세의 고민을 해결해 주기 위한 해결자로 하나님께서 친히 보내신 것이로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적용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문제 있으세요? 어떻게 하지? 이 부분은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부분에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 오늘은 그 도울자를 보내달라는 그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도울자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뭐 재정이 필요하면 재정이 필요한 자를, 중보자가 필요하다면 중보자를, 그리고 또, 어, <clears throat> 뭔가, 어, 외로움을 채울 사람이 필요하다면 외로움을 채울 사람을, 힘을 쓸 사람이 필요하다면 힘을 쓸 사람을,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서 그 상황에 맞는 필요한 사람을, 어, 하나님께서, 어, 보내신다라는 그 사실을 좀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그냥 보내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새벽마다 늘 기도를 그렇게 하자고 하잖아요. 예, 예배 다 끝나고 오늘 하루 일정과 그 일정을 통해 만나게 될 사람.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일정을 통해 만나게 될 바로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의 고민하는 문제들을 해결할 사람으로 보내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첫 번째로 하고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바꿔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 사람에게 보낸 것이 아닌가. 어? 정말 그 사람에게도 뭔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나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어떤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시기를 원하지 않으시는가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하루하루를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혼자 어, 길을 가면서 이제 이사야 성경을 읽고 있는데, 그 두루마기를 읽고 있는데 해석하지 못하는 어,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빌립을 보내십니다. 빌립은 영문도 모른 채 왜 내가 이 사막 한 군데로 어, 들어와야 되는가, 영문도 몰랐는데 아하, 무릎을 치는 거죠. 이디오피아 내시를 보면서 아, 저 사람을 위해 나를 보내셨구나. 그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그대로 멈춰서서 그에게 세례를 주는 이 일, 정말 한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이 놀라우신 하나님을 어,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제 사도행전은 어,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정말로 기도하고 있는 백부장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상한 꿈을 꾸게 하세요. 공중에서 막 세 번이나 부정한 그런 곤충들 막 이런 것들 막 이거 먹어라. 나는 이런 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네가 부정하다 말하지 말아라. 이렇게 세 번이 내려오면서 왜 자꾸 이런 꿈을 꿀까? 그러면서 나한테 어디로 가보라 그래가지고 갔더니 아이고 거기에도 구원의 역사가 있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절히 구하는 고넬료와 같은 사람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시고, 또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어, 내가 어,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러 그렇게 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시는구나. 아, 정말 이런 사실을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찬양 보내소서라는 찬양 불렀습니다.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십시오. 보내소서. 때로는 그것 때문에 시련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주님의 날개 아래 날 품어주시고 나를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어, 말하는 그런 찬양을 아까 불렀는데 오늘 두 가지를 놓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주시는 분입니다. 도울 자를 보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 여러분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어, 간구를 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보내지고 계십니까? 그것은 그냥 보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여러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내 지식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유와 목적을 잘 깨달을 수 있는 어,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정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보내주셨다는 것, 그들의 하소연을 듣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보내셨다는 것, 또 믿는 자들을 위해서는 어, 그들의 믿음을 북돋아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간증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보내셨다는 그 사실, 오늘 하루 이것 하나 기억하시면서 어, 두근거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를 누구에게 보내실까? 오늘 나에게 누구를 보내실까? 이 사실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 어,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어, 정말 어, 도움이 필요하고 삶 속에서 어, 정말 여러 가지 힘든 일들로 빡빡하게 그렇게 사는 인생들에게 도울 자를 보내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보게 됩니다. 정말 하루 종일 재판으로 곤고하고 힘든 어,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드로를 보내셔서 정말로 어, 시스템을 개편하게 하시고 어, 그의 모세의 무거운 짐을 한껏 덜어주는 어, 그런 어, 이제 도울자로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을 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저희의 무거운 짐을 어, 내려놓을 수 있는, 그리고 또한 저희에게 지혜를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도울자, 이드로와 같은 도울자를 보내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오늘 하루도 저희가 이드로와 같은 그런 어, 지혜를 전할 도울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coughs> 누군가에게 우리를 보내실 때 귀찮아하거나 불순종하지 않게 하시고 요네처럼 저희들이 순종함으로 그들에게 나아가서 어, 정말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구나라고 하는 그 사실을 어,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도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이 하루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어, 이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 나에게 어, 나의 무거운 짐을 덜 수 있는 도울자를 좀 보내주십시오. 내가 그리고 저 사람이 도울자인 줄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또 도울자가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한 어, 오늘 <coughs> 어, 이 하루도 어, 있는 일정들, 일정을 통해 만나게 된 사람들을 축복하고 기대하시고, 그리고 또한 오늘 어, 이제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무거운 짐과 걱정들을 주님 앞에 던져버리시고, 오늘도 또 여러분에게 하소연하고 중보기도를 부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